쿠팡 봐주기 논란에 시달려왔던 공정거래위원회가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십팔 일 알파경제 취재를 종합하면 공정거래위원회는 장기간에 걸친 면밀한 조사 끝에 이커머스 업계 일 위 쿠팡에 대한 제재 수위를 조만간 결정합니다. 쿠팡이 제재받을 분야는 하도급 갑질을 비롯해 거래상 지위 남용, 알고리즘 조작 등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관련 공정위 사무처가 책정한 제재 명령 금액은 최대 이천억 원대이고 시정명령도 뒤이을 전망입니다. 공정위에 따르면 사무처 조사 결과 쿠팡은 우선 쿠팡 선구매 물품들을 알고리즘 조작을 통해 자사몰 상단에 배치하는 등 판매가 유리하도록 위치를 수시로 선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네이버 등은 유사한 행위로 인해 공정위로부터 이백육십억 원대 과징금과 시정명령을 받은 바 있습니다. 공정위 내부 사정에 밝은 한 관계자는 알파경제에 전체회의 결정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공정위 사무처에서 책정한 과징금 규모가 상상을 뛰어넘을 정도라면서 쿠팡이 공정거래와 관련한 선을 넘어도 한참 넘었다는 반증이라고 말했습니다. 공정위 사무처는 조만간 공정거래위원회 전원회의 심의를 통해 제재와 과징금 수위를 확정할 방침입니다. 쿠팡 강한승 대표이사는 사법연수원 이십삼 기로 윤석열 대통령 동기로 유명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자 현장 쿠팡 블랙리스트 의혹, 보이스 개인정보 수집 유출, 범죄 행위 사과부터 해야 참고기사 이들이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소문이 파다합니다. 김앤장 등을 두루 거친 법조인 출신으로 소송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쿠팡은 국내 일 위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높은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급속도로 몸집을 불려왔습니다. 개인정보 수집 유출, 범죄 행위 사과부터 해야 참고기사, 이들이 호영호재하는 사이로 소문이 파다합니다. 김앤장 등을 두루 거친 법조인 출신으로 소송 전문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쿠팡은 국내 일 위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높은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급속도로 몸집을 불려왔습니다.